때아닌 요소수 대란이 쉽게 진정되지 않고 있습니다. 정부가 직접 나서 요소수 공급에 나섰지만 현장에선 아직도 구하기가 쉽지 않은데요. 이런 가운데 남동구의 한 주민이 꼭 필요한 곳에 써달라며 구청에 요소수 200리터를 기부했습니다. 보도에 김지영 기자입니다.
트럭에서 박스를 꺼내 옮겨 담습니다. 박스 속 물건은 최근 품귀 현상을 빚은 요소수입니다. 인천 등 수도권 일대에서 주유소를 운영하는 김용회 씨 가족이 꼭 필요한 곳에 써달라며 남동구청에 요소수 200리터를 기부한 겁니다.
평소에도 사회에 뭔가 도움이 되는 일을 하고 싶었는데 제가 할 수 있는 게 그다지 많지 않았어요. 근데 이번에 별로 안 되긴 하지만 조금 가지고 있는 거를 유익한 곳에, 조금 더 의미가 있는 곳에 써보자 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기부를 하게 되었습니다.
최근 요소수 몸값이 많이 오른 터라 직접 판매하면 더 많은 돈을 벌 수도 있었습니다. 하지만 일부 중간 거래상들이 요소수를 사재기하거나 더 비싼 가격에 되파는 행위를 보면서 더 필요한 곳에 쓰일 수 있도록 기부를 결심했습니다. 김 씨 가족이 운영하는 주유소에선 현재 소방차나 구급차에 긴급히 필요한 요소수를 무료로 넣을 수 있도록 배려하고 있습니다.
되팔 목적으로 구매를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사가시더라고요. 그거를 중고 사이트나 그런 어플을 통해서 더 비싸게 이제 판매를 하다 보니까 꼭 필요한 사람들이 사용을 못하는 상황이 되다 보니까 판매를 중단을 하고 좋은 일에 사용이 됐으면 싶어가지고.
남동구는 기부받은 요소수를 코로나19 방역 차량과 환자 이송 등에 사용할 예정입니다. 또 겨울철 비상운행이 잦은 제설차와 청소차 운행 등에도 활용할 계획입니다.
이러한 그 시국에 또 우리 공무를 위해서 또 특히나 청소 차량 그리고 방역 차량 등등 우리 공무를 위한 그런 꼭 필요한 상황인데 이렇게 또 선행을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저희들이 또 지역을 위해서 또 국민을 위해서 열심히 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때아닌 요소수 대란에 모두가 발을 동동 구르는 요즘. 당장의 이익보다 이웃을 생각하는 따뜻한 선행이 지역사회에 온기를 불어넣고 있습니다. BTV 뉴스 김지영입니다.